안녕하세요. 50대 유튜브 힐링타임입니다. 깊어가는 가을 숲속은 풍요로운 선물들이 가득합니다. 요맘때면 버섯들이 올라오는데요. 숲속꽃밭 근처에도 여러 식용버섯들이 있답니다. 3년 전에 참나무에 심어두었던 표고버섯이에요. 잘 안 나오기에 방치해 두었었는데 이렇게나 커버렸습니다.
먹어도 돼? 세상에. 음. 이 나무는 진짜 표고가 나네. 이거는 마 같아요, 마. 음.
열매마도 더부살이 중이네요. 산길에 떨어져 있는 이것은 잣입니다. 이제 솔방울과 잣도 구분할 줄 알게 되었습니다.
밤도 떨어져 있어요. 줍는 게 재미있다고 많이 주우면 잘 먹지 않아서 버리게 되니 조금만 줍습니다. 이것은 국수버섯이라는 거예요. 식용버섯인데 추석 탕국에 넣을 만큼만 수확해요. 바위소를 키우다 보니 요즘 이끼류에도 관심이 갑니다.
Wow.
와, 송이버섯입니다. 추석에 맛이나 보라고 산신령님이 하나 주시네요. 이 정도면 최상품일 거예요. 이곳엔 내년에도 송이가 날 확률이 높습니다. 작년에도 이곳에서 송이를 땄거든요. 정성 들여서 포자는 털어내주고 잘 덮어줍니다. 토닥토닥. 국수버섯이 있는 곳엔 능이도 송이도 싸리버섯도 함께 자랍니다.
많이 달렸어. <gasps> 밑에 많이 달렸어.
이거는 뭐, 뭐야?
와.
다시 찾은 숲속엔 표고버섯이 다글다글 올라왔어요. 저번처럼 다 펴서 커다란 것이 아니고 정말 탐스럽게 자랐지 뭐예요.
이쁘다.
진짜 많아.
완전 백화고다, 백화고.
어.
그리고 바로 백화고. 진짜. 이거 찍어줄까?
어.
딱 붙여가지고. 아, 그래. 좋다, 좋다.
겁나 좋지.
진짜 좋다. 자, 눌린 거.
어머, 이것들은 어떻게 이렇게 됐대?
작은 거 놔두고 눌려서 그렇다.
찌그러졌대.
그거는, 아이고, 아깝다.
이쁘지 말입니다.
3년 동안 표고가 잘 올라오지 않아서 낙심하던 옆지기가 입이 귀에 걸렸습니다. 채소를 싫어해 농사에 취미도 재미도 없어 했는데 좋아하는 버섯은 잘 키우네요. 재능 발견입니다. 시장에서 사 먹을 수 있는 표고버섯이지만 직접 재배해서 수확하는 그 뿌듯함과 성취감은 삶의 기쁨입니다. 요런 기쁨들이 행복함을 안겨주거든요.
아이고. <laughs> 탑을 쌌습니다. 뭔가 막 굴러 떨어지고. 백화고다, 백화고.
응, 다 백화고.
너무 이쁜 것 같아.
응.
이렇게 따는 거 맞긴 맞네.
응.
왼쪽이 능이, 오른쪽이 표고, 가운데 송이버섯입니다. 이 정도면 풍성하게 추석을 보낼 수 있겠어요.
잠깐만. 이렇게 되겠다. 이렇게 생각하면 그래, 아까 저 파란 거 끝까지 가자.
응?
와서 같이 나와.
국수버섯에 붙은 티끌들 정리하고 있는데 옆지기 흥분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. 산에서 또 무언가를 발견했는지 따라가자고 성화입니다. 가을산은 이렇게 풍성한 선물을 안겨준답니다. 여러분의 응원은 제게 많은 힘을 준답니다. 다음 영상을 준비할 때 파이팅 할 수 있도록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